안녕하세요. 연천사랑방의 해피지기 진은입니다. 연천은요, 북한과 가깝게 있는 만큼 이 통일에 대한 의미도 더욱 각별하게 느껴질 것 같은데요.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작년 십일월에 완공된 한반도 통일 미래센터라는 곳입니다. 이곳에 오면 우리 학생들이 북한에 대한 가상체험을 할 수 있는 가상체험관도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곳인지 함께 가보시죠. 청소년들이 통일 한반도의 미래를 가상체험할 수 있는 연수시설인 한반도 통일미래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한탄강과 임진강 합류 지점에 자리 잡은 한반도 통일미래센터가 작년 십일월 개관식을 갖고 운영에 들어갔는데요. 이곳에 오면 통일이 된 한반도의 미래 모습을 직접 체험할 수 있다는 사실이 가장 흥미롭다고 합니다. 어떤 체험들이 있는지 한번 가볼까요? 한반도 통일미래센터 관계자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네, 이 한반도 통일미래센터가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모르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어떤 곳인지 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저 한반도 통일미래센터는 국내 최대 규모의 청소년을 대상으로 하는 통일체험 연수시설이자 남북 교류 지원시설입니다. 작년 십일월 십이일 날 개관을 했고요. 저희 센터는 깨끗하고 쾌적하고 안전한 시설 내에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설이 어떻게 앞으로 운영될지 계획이 어떻게 되나요?
네, 저희 센터는 올해 연인원 삼만 명을 대상으로 청소년을 대상으로 해서 통일체험 연수를 실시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미래 세대들의 통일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을 개선하고 통일 편익 등 통일 한국의 미래 비전을 공유하는 그러한 장소가 될 예정입니다.
한반도 통일미래센터에는 총 여섯 가지의 테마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통일의 미래 모습을 체험해 볼 수 있는 미래관, 가족생활관으로 쓰일 울림동, 연수를 오거나 행정 업무 처리가 이루어질 통일관, 생활관인 한반도관, 그리고 캠핑장 열림터, 마지막으로 체육관으로 쓰일 어울림관까지 이렇게 다양한 시설이 있다고 합니다. 작년 연말까지는 시범 운영이 되다 올해 초부터는 청소년들에게 정식으로 오픈돼 학생들의 방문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 안녕하세요.
네, 이곳에 아이들과 어떻게 오게 되셨나요?
아, 네. 저희 연천시에서 통일미래센터에서 좋은 통일체험 캠프가 있다고 해서 저희 친구들과 같이 통일체험 활동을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우리 친구들에게 어떤 점이 유익할 것 같았나요?
아, 저희가 이제 초등학생 친구들이다 보니까 어, 북한에 대해서 잘 모르는 친구도 많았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아이들이 북한에 대해서 좀 더 알아가는 계기가 되었던 체험 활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한반도 통일미래센터에서는 이용객들이 가상의 케이티엑스 열차를 타고 통일 칠 년 뒤에 가상 한반도에 도착해 볼 수 있다는데요. 각종 전시물과 게임을 즐기면서 달라진 한반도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체험들을 통해 문화, 관광, 물류, 자원 측면에서 바라보게 되는 체험을 할 수 있는데요. 또한 이 밖에도 센터 이용자들은 이박 삼일의 입소 기간 동안 통일 퀴즈 대회, 금강산 사진 퍼즐 맞추기, 북한 친구들에게 편지 쓰기, 모의 남북회담 등의 활동을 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아, 지금 북한하고 남한이 통일을 하면 유럽까지 자동차를 타고 놀러 갈 수 있는 경로를 보고 있어요.
아, 이 이름이 뭐예요?
실크로드 익스프레스.
아, 그래서 지금 이게 북한이 통일이 돼야지만 우리가 유럽까지 이렇게 횡단을 할 수 있다는 거네요.
네.
어, 우리 친구 이 실크로드 익스프레스 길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어요?
북한하고 남한이 통일을 하면 꼭 유럽까지 놀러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우리 친구뿐만 아니라 저도 이 실크로드 익스프레스가 생기면 꼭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우리 친구 감사합니다. 어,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예쁜 옷까지 차려입고 이 포즈를 이렇게 취하고 있는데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북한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고 있었어요.
아, 북한. 그러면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북한 어디인가요?
북한 평양이요.
아, 평양이에요? 아, 그러면 우리 친구 이렇게 사진 찍어보는데 북한이 뒤에 배경이에요. 어때요? 기분이?
어, 무지 흥미롭고, 어, 나중에 꼭 한번 실제로 가서 한번 찍어보고 싶어요.
그죠? 우리가 아직 통일이 되지 않아서 이렇게 간접적으로밖에 체험을 할 수 없는 게 좀 안타까운데요. 진짜 우리 친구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나중에 북한에 가서 꼭 진짜 배경을 두고 사진을 찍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럼 같이 사진 하나 찍을까요? 자, 여기 보고 하나, 둘, 셋! 이 체험은요, 나도 통일한국의 작가라는 체험인데요. 여기에 보이는 이 낱말을 가지고 문장을 맞추는 겁니다. 자, 저는요, 제 바람을 여기다 담아보려고 하는데요. 꿈꾸던 통일, 설레는 내일이 있어요. 정말 그런 내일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친구들 이 다양한 체험 중에 어떤 체험이 가장 인상 깊었어요?
저는요, 그 통일에 대한 뉴스를 해서 통일에 대해 더 잘 알게 되어서 좋았습니다.
오, 우리 친구는 어땠어요?
전 통일송을 하는 게 제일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아, 통일송이 어떤 체험이에요?
손으로 단어를 맞춰서 가사에 있는 단어를 맞추는 거예요.
어, 그럼 그 가사들이 어떤 게 나와요?
어, 함께하는, 꿈꾸는, 내일? 그런 단어들이 주로 나와요.
어... 그럼 우리 친구는 통일이 된다면 내가 여기 가보고 싶다 하는 곳 있어요?
저는요, 금강산이나 백두산을 가보고 싶습니다.
어, 그럼 왜요?
어, 그, 같은 나라인데, 아, 못 가본다는 게 좀 아쉽고요.
음.
그, 배경이 되게 아름다워서 가보고 싶습니다.
저는 북한에 있는 초등학교에 가보고 싶어요. 왜냐하면 북한이 어떤 과목을 하는지도 궁금하고 어떤 내용을 주로 배우는지도 궁금해서이기 때문이에요.
어... 실제로 연천 종합운동장에서 열린 이천십사 국제유소년축구대회에 출전한 북한 유소년 축구선수와 관계자분들이 개관식에 앞서 첫 손님으로 이 시설에 숙박하기도 했다는데요. 이 밖에도 남북관계가 개선되면 이 시설을 남북 청소년 교류, 남북 간 접촉회담, 이산가족 상봉의 장소로도 활용할 계획이라고 해 더욱 기대가 됩니다. 한반도 미래센터가 개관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우리 학생들의 발걸음이 끊이질 않고 있는데요. 저도 오늘 이 다양한 체험들을 하면서요, 느낀 것이 하나 있는데요. 모든 것이 가상체험이라 조금 아쉬웠습니다. 머지않아 통일이 된다면 우리 남한 친구들이 손을 잡고 정말 북한 땅에 가서 이 모든 체험들을 직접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